아, 아, 도착했다.
야, 넌 거기 뭐가 있다고 그 전라도 오지를 또 갔냐?
아, 또 지명씨 또 와버렸네.
아, 그런 게 있어. 저 이거 서울에서 가져온 탕후루인데, 아, 모르시려나?
에?
그럴 줄 알았어. 안 먹었을 것 같아서 사왔어요.
아, 아, 다, 탕후루요. 오메, 신기하구만.
아니 언니, 엊그제도 먹어놓고 왜 처음 보는 척하는 건디?
저라고 기대를 하는데 어떻게 실망시켜보냐. 나 못해.
엄매, 샤인머스켓 상종도 안 해본다면서 또 먹게요?
몰라요. 어머, 요것은 거봉인가 봐요. <laughs>
야, 넌 남은 동안 안 심심했냐? 뭐하고 놀았어? 자치기?
아따 씨발 뭐 여기만 시간이 느리게 간대요? 우리도 서울 얘들 똑같이 논단께요.
뭐하고 놀았는데?
오버워치, 리그 오브 레전드.
여기도 롤 돼?
뭐셔? 여가 뭐 조선시대요? 내가 잭스 장인이요 장인.
티어가 어딘데?
브론즈!
어씨, 나보다 높네.
한 번만 더 늦자고 없는 소리 해보면 그거 진짜.
아유, 미안해요. 얘가 분조장이 있어갖고. <laughs>
어어어, 도와드릴게요.
못한다고 도와줘요. 내가 혼자 해벌면 되는데.
근데 이 옷들은 뭐예요?
요것은 빤스, 요것은 브라자.
아, 아 아니 아니 그, 그 말이 아니라 이, 이 옷들 다 버리는 거예요?
아, 지금은 쬐깐해갖고 못 입어요.
어? 이건 당근에 팔아도 되겠는데?
당근?
아, 당근 모르시려나?
응?
채소 말고 중고 거래하는, 아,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그 번장 같은 건데. 아, <laughs> 번장도 모르시려나?
연명하고 자빠졌네. 아재, 우리 뭐 물물교환한대요? 당근한테 진짜 당근으로 하는 줄 안갑소.
아야, 니 왜 그냐?
아, 언니도 똑같아요. 매너도 칠십사 도 아니요? 근데 못 온다고 답답하게 가만히만 있는디.
귀여워 보일 수도 있잖아. 백치미.
아, 난 그런 의도는 없었는데 미안해.
어, 나 조시야.
어? 쌍화탕이야?
아메리카노. 뭐 먹기
아, 아니야 아니야. 고마워.
그 뭐시냐. 아까는 내가 조금 흥분한 것 같아. 미안해.
아, 아니야. 음악 들을래?
아따 좋은 그.
아, 줄 없는 이어폰 처음 보지? 농, 농담 농담. 그거 너 가져.
예? 아, 참말이요?
나 안 써서 너 주려고 서울에서 챙겨온 거야.
어메, 아, 요런 거 받아도 될란가 모르겠네.
받아도 돼. 한쪽은 없거든. 농담 농담. 너 진짜 가져.
아따 고마워라. 내가 이렇게 귀한 걸 받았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. 좀 기다리줘잉.
저기요, 뭐 하시는 거예요? 잠깐, 이거 어디서 본 장면 같은데? 아, 왜 자꾸 돌을 던져요? 예쁘다. 혹시 탕후루 좋아하세요?